미국에서 부자가 된 사람의 특징, 이거 미국형님이 직접 이제 프레젠테이션도 이제 만드시고 했는데 제가 이거 보고 아, 배울 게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전에 오해가 없으시도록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부자가 뭐 되면 좋죠. 근데 부자라는 것은 굉장히 주관적인 개념입니다. 얼마나 많아야지 부자냐? 저는 그런 건 없다고 생각해요. 내 마음이 부자면 부자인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살아야 의미 있게 사느냐. 이런 걸 제가 가르쳐 드리고 싶은 거고, 저라도 모르는 거, 저도 같이 배우는 입장이지, 제가 뭐, 가르치는 입장은 아니지 않습니까? 저보다도 다른 경험들을 많이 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뭐 우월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라, 아, 이 사람들은 이런 내 가치관을 가지고 있구나를 서로 배우면서, 아, 내가 거기서 배울 점이 뭔가, 이렇게 서로 한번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에서 부자가 된 사람 특징을 한번 보면서 아, 이제 한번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예. 예.
실제로 보면 깜짝 놀라면 일단은 첫 번째 슬라이드입니다.
예.
이게 니콜라스 케이지하고 우리 저 복서 마이크타이슨 나왔어요.
마이크 타이슨도 half billion을 번 사람입니다.
예.
Half billion.
Half billion.
예. 그러니까 500 million이니까 저는 한국어를 원으로 따지면 이게 안 떨어요. 그래서 제가 실수를 계속 하는데 원으로 하면 얼마인가요?
예.
500 million이면은
Half billion이면은 5천억 뭐 roughly. 예, 예.
5천억죠. 그렇게 벌었어요.
Billion. 예.
둘 다. 뭐 600 billion 버는데, 자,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단 말입니다. 20년 동안. 근데 그 돈 다 잊어먹고 bankrupt이라고 둘 다. 이유가 뭡니까? Lavish life라는 거거든요.
Lavish life.
예, 호화로운 삶이에요. 섬을 산다든지 야트를 산다든지 개인 자가용 비행기를 구입한다든지 자기가 버는 거는 많이 벌지만 그 이상으로 많이 쓰는 사람들이 bankrupt을 해요. 그러니까 왜, why? 여러분한테 제가 묻고 싶습니다. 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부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Why가 없으면은 돼도 저렇게 망하는 거예요. 항상 돈이란 거는 있다고 생각, 평생 그렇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다음에 보시죠.
다음에 이 보리스 베커와 조니뎁.
네.
아, 저는 이제 조니뎁 배우 좋아하는데, 예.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 굉장히 좋아하고 제가 팬이에요, 저는.
굉장히, 예, 저도 엄청 팬이죠.
예, 팬인데 지금 이제 56세인가 그래요.
조니뎁.
아, 저를 비치지 말고 저 한번 보여주시죠. 왜 자꾸, 예. 우선 운동선수 말고 조니 뎁도 그렇습니다. 조니 뎁도 굉장히 많은 돈을 벌었죠.
예.
몇 천억 자산가였어요. 근데 집에 가면은 가관이는 가관.
어.
별걸 다 샀어요. 뭐, 응? 그 옛날에 그 코끼리 전에 있었던 동물이 뭐죠? 지금 죽어 있는 맘모스 뼈 이런 거, 그다음에 공룡 화석으로 돼 있는 거 이런 거 엄청 비싸거든요.
맘모스 뭐 이런 거? 음. 음.
그런 거를 막 사고 섬도 사고 뭐 spending이 habit이 막 자기가 눈에 보이는 건 다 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bankrupt 돼서 100 밀리언, 그러니까 1,000억, 1,000억인가 100 밀리언은 1,000억 불을 지금 빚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게 지금 살아왔어요.
음. 이혼도 했죠, 뭐 조니 뎁은.
예, 그렇게 된 상황이죠, 지금 현재.
예.
그러니까 부자든 부자가 아니든 이 교훈은 뭐냐면 자기가 버는 거에 비해서 많이 쓰게 되면 bankrupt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겠죠.
내가 1억을 벌면 버는데 10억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5천만 원을 버는데 1,000만 원만 쓰는 사람이 있다고요.
예.
결국은 spending habit이 여러분의 운명을 좌우하는 거예요. 잘 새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예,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why 내가 이거를 왜 돈을 왜 버는지
그러니까 왜 차 사고 싶고 집 사고 싶고 큰 집에서 살고 싶고 뚱뚱덩어리 살고 그게 왜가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많죠. 하지만 그게 왜가 돼서는 안 된다.
예, 그렇게 되면은 설사 부자가 돼서 설사 돈을 몇백억 몇천억씩 벌어도 그분들은 망하게 돼 있는 거예요.
음.
망하게 돼 있습니다. 그 사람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그렇게 안 버는 게 낫지 벌어서 다 spending habit이 안 좋아서 다 써버리고 몰락의 길로 가는 것은 더 인생이 더 miserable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말씀하신 이게 좀 시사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운동선수 출신 억만장자가 파산, 뭐 다 한 건 아닙니다. 근데 파산을 많이 하는, 예, 많이 하고 그런 사례가 언론에서 많이 나왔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다.
대부분 많이 합니다. 많이 해요. 예. 예. 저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도 자세히 해서 투자와 금융에 대한 사전 지식이 전혀 없습니다.
음,
운동선수가 길어봐야 10년 벌면은 지금 축구를 제가 좋아하지만 축구에 가장 메시라든지 메시하고 호날두가 있어요.
젊을 때. 음,
호날두 spending habit 보면은 100년, 1000년 그렇게 볼 수는 없거든요. 이 사람이 나는 굉장히 불안한 거죠. spending habit이 굉장히 차나 집이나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아주 뭐 그냥 호화롭습니다.
불안하다. 음, 호화롭죠.
근데 선수 생활 딱 끝나면은 버는 게 100분의 1, 1000분의 1 줄게 돼 있습니다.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기껏해야 코치거든요.
음,
아니면 이제 뭐 인기도 선수일 때랑 선수가 끝나고 나서 인기가 확 떨어지죠. 그러면 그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을 지속적으로 갈 수가 없어요. 저 너무 젊었을 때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긍정적인 면보다 부정적인 면이 많다. 그러니까 차도 10년이 되면은 똥차가 되지 않습니까? 아무리 비싼 뭐 300만 불짜리 차를 사도 10년 지나면 새 차를 사고 싶어요. 근데 그 spending habit으로 그렇게 갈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운동선수가 첫 번째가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보여주시죠.
사치를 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주위 친척 가족의 지나친 경제적 의지를 하는 거죠.
그죠? 사치를 많이 하죠. 과소비, 뭐 친척, 형제 이런 사람들이 막 붙어가지고 일을 안 하고 형 나 저 10 million만 줘 하면 준단 말이죠. 그러면 거기서 다 써버리고 더 없으면 또 와서 또 달라고 그러거든요.
다 써버리고.
10번, 20번 하다 보면 결국은 다 자기가 돈을 못 버는 시간이 올 때 되니까 이미 가족들은 다 실업자고 돈만 spender예요. 돈을 쓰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특히 특히 부부간에 내가 와이프가 spending habit이 안 좋으면은 와이프 망하게 돼 있습니다.
<laughs>
근데 머라이어 캐리 뭐 하여튼 남편들이 다 spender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 잘못 만나면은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미국에서는 특히 한국도 그렇겠지만 그 이상 쓸 게 더 많아져요. 많아집니다. 성을 산다든지 100 million짜리 성 산다든지 집도 100만 불짜리 집이 있냐면은 1000만 불짜리 집도 있고 억불대로 있어요. 이번에 아마존의 CEO가 누구죠?
제프 베조스.
베조가 여기 근처에 150 million짜리 1억 5천만 불짜리 집을 샀어요. 캘리포니아. 그러니까 돈이 많으면 그만큼 spending habit이 늘어나게 돼 있지만 좀 겸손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민자본주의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성공이라는 가치를 이제 물질로 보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거를 그게 우월하다라고 하는 게 이제 천민자본주의인데 이게 이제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그런 분들이 흔하게 이제 TV나 이런 데서 많이 보이는 분들이 이렇게 뭐 노출이 되어 있는 건 사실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네, 저런 걸 보고 혹해가지고 나도 저렇게 돼야 되지.
저렇게 되게 되겠다.
그렇게 되면 가치관이 굉장히 1차원적인 가치관입니다.
음,
벌었을 때 내가 천직을 생각하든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든지 의미 있는 일을 한다든지 어떤 내가 평소에 하고 싶은 경험을 한다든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음, 음.